예전 영상에도 있어. 그래, 그거 하려고 산 건데. 카라비너.
일단 카라비너. 초판 한정 카라비너.
카라비너에 약간 홀렸어. 근데 카라비너 굿즈 진짜 뭘 잘 알이야.
어.
진짜 잘 알.
맞아.
난 진짜 잘 알이라고 생각해.
돌덕알. 돌덕자랄. 리스트. 이거 컨셉 좋은 것 같아.
단체 사진. 컨셉 좋아. 완전 느조시야.
어, 컨셉 좋은 것 같아. 아까 그 영상 나온 것도 그렇고.
예준이. 와, 쩐다.
오, 야, 이거 좋은데?
좋은데? 게임 캐릭터처럼 한 거 느낌.
상태창. 남예준이야?
응, 남예준이야. 좋다.
원래 2D였는데 3D 됐잖아.
원래 3D야.
2D야.
<laughs> 아, 나 건비 너무 좋아. 아, 근데 너무 사기야.
응, 얘 예뻐졌어.
아, 너무 얼굴이 사기예요.
예뻐, 예뻐. 몸이 너무 3D가 됐어. 이거 제페토로 이게 만들 수 있거든.
이거, <laughs> 너무 잘 만들었지, 진짜.
뭔지 알지? <laughs> 응, 응.
점점 발전한다니까?
이제 얼굴만 2D고 여기는 3D가 됐어.
여기. 이거 뭐야, 귀엽다.
응.
얘는 생일이랑 이런 게 다
뭔가 나중에 풀어주나? 이런 설정을?
안 풀어줄 것 같은데?
안 풀어줄 것 같지, 그냥.
안 풀어줄 것 같아.
그냥 재미 요소로 남기고.
약간 진짜 게임 일러스트 같아.
음. 응. 나 그 아까 영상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
뮤비를 봐. 재밌어. 아, 은호.
오, 항상 은호 나오는 것 같아.
너 왜 은호가 이렇게 잘 나오니?
응. 영롱. 이거 바로, 바로 달아.
그래야겠다.
응. 그래야 기분이 좋으니까. 소에서는 3개 1,000원.
말 다 했어? <laughs>
<laughs> 오, 괜찮은데?
이제 여기다 인형을 달아야지.
응. 와, 귀여워.
뭐야?
3,000원. 너무 귀여운데? 아, 3만 원이네?
<laughs> 3만 원이었어. 그래? 아.
그래서 얘가 그냥 나온 거잖아.
이거를 봐줘. 3개.
쇼타 형아?
3개. 뭐? 아, 진짜 짜증나. 이거 못 넣는다. 이거 쇼타 형아에 대한 내용이 지금 없거든. 다시 설명해 줄래? <laughs> 나는 표지 가지려고 사실 만화책을 사는 편이어서.
응.
근데 난 그게 블루록이 짱이라고 생각하는데 쟨 표지 다 달라.
응.
블루록이 약간 모으는 재미 있어요.
맞아, 블록도 모으는 재미 있어.
아, 이게 표지라서.
너 그래서 모았어? 뭐라도?
난 안 모았는데? 난 낙인은 있어.
하나도 못 모았어?
지금 사면은 13만 원이야.
그거 알지? 19권.
아니면은 카이저 있는 것만 사. 카이저 있나?
이 사람 금리인데?
<laughs>
아니야, 얘 모든 금리야. 걔가
모든 금.
올금리, 올금리.
올금리야. 왜냐면은 얘가 자기를 캐스팅해 올 때 그러면은 너 내 이빨 다 금으로 바꿔줄 수 있어? 이랬을 때 다 바꿔줬어.
야, 근데 19권 진짜 없어. 19권의 남자가 되게 화제가 돼가지고.
누군데?
19권이
왜 화제가 됐는데?
약간 막 19금 만화처럼 생겨서 표지가.
카이저인가?
아니야, 카이저 19금처럼 안 나오는데. 카이저네?
이 파란 장미.
근데 이게 왜 화제가 됐어?
약간, 몰라.
이게.
나기도 한 장밖에 없어.
진짜.
아, 이거네.
그거.
동인행사에서
19권의 남자. 성인물 아니거든요.
너무 야하게 생기긴 했어.
이렇게 까고 있어.
어.
파란 장미까지.
카이저 진짜 원작에서 개 잘생겼는데.
얘도 다 남자로 영업해. 뭐 30까지 다 이 친구야.
그래야지 여성들이 보겠지?
얘 약간 서브남주상 아니야?
약간.
응. 어, 근데 그 옆에 쇼타 영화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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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어?
어!
수인인데?
어!
수인물인데?
Furry야?
응.
Furry야?
Furry야, furry.
Furry팀이야?
진짜 수인이네?
진짜네?
달콤한 냄새가 난대.
진짜요. 수인 남자에게 마음을 뚫겨서 넋을 놓는 건 이상할까?
근데 furry 좋아하는 사람 많으니까.
대박.
근데 furry와 인간은 좀 아닌 것 같아. Furry와 furry여야지.
허리끼리?
어, 어.
끼리끼리.
또 그렇고, 토야가 그 아들이라는 걸 알고,
좋은데. 어.
내 잘못 키웠구나.
내가 널 이렇게 만들었구나. <laughs> 잘못 기억을. 내가 널 이렇게 만들었구나.
내가 가정교육을 잘못했구나.
그러면 아니면 걔 말고도 다 지금 고통받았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모두가.
토우야, 맞아, 맞아. 근데 그 전부터 약간 회개했는데.
회개해야지.
토우야 전부터. 토우야 만나기 전부터도 약간 회개했고, 토우야 만나고, 머리에 망치 맞은 듯이 <laughs> 갑자기 굳어버려서.
<laughs> 난 그때 얼마나 슬펐는데. 그 다비 댄스 할 때 아빠 춤추자 이러면서 막 할 때.
<laughs> 아, 맞아.
토야랑 토도로키 그 쇼도
<laughs> 어, 또 어, 어,
그,
그 개성혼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어, 불, 아니 뭐야.
약간 매매혼 같은 거.
근데 왜 그게 자연스러운 결혼인지 개성혼인지 어떻게 알아?
그 엔데버가 개성을 원했어. 어.
그러니까 그거를 불법이잖아. 개성혼이.
<laughs> 일본은 또 모르지?
그래?
불법은 또 아닐걸?
그리고 히어로 사회잖아.
아, 그래? 불법인 줄 알았어.
약간 그런 거지. 매매혼 같은 거지.
그게 약간 안 된, 약간 금지된, 약간 <laughs> 아니 금지된
진짜 S다, S. 아니, 그거 그냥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가
완전 히어로잖아.
사회적 비판.
개성원을 원해요 라고 이제 아름아름 이렇게 했겠지. 얼음.
엔데버 아내는 개성혼을 원했어? 아니 그냥 엔데버가 좋아서 결혼한 거야?
그냥 한 거지.
엔데버가 좋아서 한 거 같아.
그냥 한 거지.
그래, 너무 마음이 아프다.
엔데버를
엔데버 젊었을 때 몸도 크고 <laughs>
<laughs> 아니, 유명한, 아니야.
유명하고.
기억 안 나? 막 완전 죽은 눈으로 결혼하잖아.
아, 그래?
레이가.
아, 그래?
연애해서 결혼하는 게 아니잖아.
왜 주작했어?
아,
주작했어.
40여.
나는 약간 둘이 약간 그래도 설렘은 있을 줄?
어, 써, 쓰라고 넣는 거야.
나무위키 보는.
궁금하잖아.
<laughs>
과거는 사라지지 않아.
큐티는.
너도 답이 좋아할 것 같은데. 넌 이런 거 싫어. 야, 답이.
아, 이종이었구나.
근데 너무 무섭게 생겼어.
왜?
단체인데?
아, 또 단체야?
이거 하나 나오지 않았어, 우리?
어, 맞아.
아,
저번에 한번 너가 그냥.
맞아. 근데 이거 에피나기 단체잖아. 그때 단체 나온 거는 시즌2 단체였던 것 같아.
아, 그래?
아닌가?
아니야, 이거 샀.
오!
오!
멋있는 게 나왔네.
좋은 거야.
이거 있나?
완전 레어야. 나 이거 없어. 나도 단체인데?
어? 어, 이거 나왔었다.
아, 그래. 이거 나왔었어.
이거 나왔었다.
맞아.
맞아, 맞아.
그 나기가 그 가랑이 벌리고 있는 거 뽑아서 좀.
가랑이.
아!
아? <laughs>
안경남.
빨리.
가랑이 걸리고 있다고?
나기가 가랑이 벌리고 있는 그게 있거든?
내가 뽑아줄게.
일러스트가?
나이가 가랑이를 벌려.
<laughs> 가랑이 벌리고 앉아있어.
오, 어려워.
레어! 나 이거 없어.
오, 진짜.
얘 왜 이렇게 잘 나와? 진짜 뭐야?
마지막. 나의 오늘 시험하는 마지막. 약간 프로필 카드 같기도 해. 아, 아니네? 오, 그래도.
그러네. 이삭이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일단 나와주겠지.
가랑이?
과연?
가랑이, 가랑이. 근데 한 박스를 사도 안 나온다.
어? 같은 건데?
어? 뭐야? 아, 뭐야, 중복.
이게 한 박스를 사도 똑같은
아,
중복이 나오네.
게 나오고,
너무한데? 특전을 공개해 보겠습니다. 짠! 3. 아, 어떡해. 감동이야.
아니, 호리코시 진짜 미친 사람이야.
10년 and final이야. 미쳤지? 어떻게 10년 동안 같은 캐릭터를 이렇게 많이 그릴 수가 있을까?
1년에 거의 4권, 4권 낸 거야.
너무 아름답다.
그니까.
너무 아름다운 카드야.
아.
늙은 거 봐.
이거 보자, 이거. 이거 안 봐? 어, 맞아, 나 이거.
챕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세 개 다 있지?
랜덤들이. 근데 왜 쿠고는 안 줘?
이거 세 개 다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밖에 없어.
이거 랜덤인가, 설마?
아, 아니, 그거밖에, 아, 이거밖에 없어.
셋 중에 하나인가 봐. 언니, 그러면은 애니메이트 가서 하나 더 사자.
바꿔, 바꿔.
아, 나도 살 거거든. 아, 난 이거 가져야 돼. 나 이거 가져야 돼.
아니, 왜 쇼타밖에 안 주냐고.
여기 가서 세 장 사. 그리고 교환해. <laughs>
이거 졸업식이야?
세 권. 여기 나 앉으라고 돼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봐.
<laughs>
아니면 죽은 사람?
죽었어, 누구?
정말 1호야, 거의. 과연 어떤 명장면이 나올 것인가? 어?
명장면 맞아요?
약간 그 명장면이구나.
이거랑
어! 아, 그거 회귀하는 거.
회귀하는
사과신이야?
<laughs> 어.
끝까지 미안했다.
이마마데 고민 이거 진짜 명장면이야.
야, 이때 진짜 명장면이야. 진짜 명장면이야.
이거 진짜 명장면.
진짜 이거 보고 운다고.
바쿠고 맘들이 제일 좋아하는 장면.
어.
바꾸고 맘대로 근데 원래
디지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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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 뭐야?
디지바이스가 있어.
아, 진짜 이게 뭐야?
와, 디지바이스가 있어.
이거 사기 아니야?
아니 캐릭터가 안 나오고.
아, 디지바이스 왜 이렇게
아, 이거 진짜 어이없다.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너무 웃기다. 아, 디지바이스 진짜.
어?
뭐야, 이거?
새인가? 새.
아, 같은 몬인 거 아니, 아니, 이거 얘 이름 뭐냐?
귀여운
얘 파피몬?
아, 파피몬, 파피몬, 파피몬.
아, 털 많은 애?
아, 이거 그냥 써야지 뭐.
얘 털몬이잖아.
탈몬, 맞아, 탈몬.
바로 얘를 진화시켜.
잘 어울려.
색깔도 맞아.
잘 어울려. 같이 달아.
시리즈만? 디지바이스.
나 이표준 귀여워.
<laughs> 아니, 사이즈가 너무 안 맞잖아.
사이즈가
사이즈가 너무 안 맞잖아요. 토마가 나와주길 바라면서.
펴마?
토마. 아, 와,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너 얘도 은근히 잘 나온다?
오, 와, 칸타로랑 비스티가 이렇게 나.
왜 하민이는 별로 없어. 근데 하민이 저거 잘생겼어.
우와, 하민이 미쳤다.
하민이 저거 진짜 내 남자친구 깔이야.
와, 이거 어떻게 찍었지? 가능해? 이런 표정이? 아, 이거 귀여워.
아기 같아.
노아는 다 위로 올려놨네, 이렇게.
왜 노아 앨범은 안 사?
사고 싶지. 근데 없어. 없었어, 그때 아까 거기에. 예준이랑 그거밖에 없었어. 나 이거 구성도 몰라.
그럼 즐겨.
즐겨. 예준이. 어, 배지. 이거 배지. 배지가 예준인 것 같고, 이게 포카집이고, 예준 버전이라서 예준이가 있나봐.
얘는 구성품.
어, 예준이 구성품. <laughs> 예준이 스티커.
언제 넣었대?
이게 중요한 거잖아. 이 예준이. 오, 야타즈.
예준 포카 나온 거야?
그 스페셜이 있을걸, 안에?
아, 은호다.
맨 마지막.
은호 나왔어.
나 은호만 진짜 잘 나와. 나 그때도 은호 나왔는데.
이게 약간 랜덤으로 나와.
이게,
도대체 무슨 반택을 시켰죠?
네?
반택 왔다는데?
<laughs> 그래? 아, 근데 앨범 더 사고 싶다. 다 모으고 싶은 생각이 든다.
노아가 안 나왔네.
어, 노아가 왔네. 노아가 아예 하민이도 없어.
이게
왜 거기 있어?
뒤에 봐, 뒤에 봐.
팔 내밀고 있네.
귀여워.
바쁜 거 내밀고.
잘 나왔다.
열중의 연쇄. 확실히 위에 있는 걸 믿어보겠어.
하나, 둘, 셋.
이거 저기 뭐였지? B였나?
어, 너 그래도 아크릴 됐다.
그래도 G야. G가 뭔데?
아크릴.
아, 그래. 린 아니면 레오 가져가.
그러면은 린 아니면 레오 해야겠다.
응.
뭐 하지? 린 해볼까? 레오 해?
저는 보자.
어떤 게 좋아?
언니가 뭐 해? 언니가 어차피 갖고 있을 거니까.
나는 린.
바인더 있어? 아, 그럼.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과연.
이거 그냥 그 저분이 뽑아주셨어.
응.
그 저분한테 내 운명을 맡겼어. 한 3개 정도 있었는데.
그치. 완전히 랜덤이지. 그래도 아크릴 잘 샀는데? 12,000원?
그래도. 뭐 바치라, 딱 봐도 바치라.
<laughs> 머리 꽁지가.
<laughs> 딱 봐도 바치라죠?
좋다.
좋아요.
귀여운데?
응.
치라.
치라 운이 진짜 있어, 나는. 포스터, 클리어 포스터.
오케이. 야, 이거 어떻게 집에 가져가냐고.
잘.
내 가방이 이렇게 작은데. 아, 이렇게 가져가? 그럼 내가 오타쿠처럼 보일 거 아니야.
나도 이러고 가져갔었어, 그때 블루록 그거 보고. 뭐 언니 오타쿠 다 알아. 그 가방에 다 달려있는 거 다 보이는데.
가방에 뭐가 달려있는데 아무것도 없어.
없네? 오늘은 없네? 근데 말릴 사람이 없어가지고 너무 많이 샀어.
맞아. 나 혼자 있었어가지고. 아, 귀여워.
이거, 잠깐만. 이거 그거잖아! 나 이거 있어. 나 이거 아크릴 스탠드로 있어. 이만한 거. 이거 짱 예뻐.
<laughs> 가제.
근데 이거 <laughs> 새우야, 새우. 아, 린 올빼미네.
아,
근데 이 폰트가 진짜 킹받는다. 폰트가 진짜 킹받아.
아, 귀여워.
이건 진짜 무슨 조합이야? <laughs> 바로랑 린 진짜 무슨 조합이야? 아, 이거 진짜 웃기다. 미사기 뽑고 싶었나?
이사기를 뽑고 싶었나 그랬나? 근데 이사기는 근데 아크릴 큰 걸로 샀었어.
아, <laughs> 다 있네?
진짜 대박이지. 안 산,
나보다 많아, 굿즈가. 이거 좀 흥미로운데? 강아지.
뭐야.
<laughs> 강아지 뭐예요? 와, 너무 웃긴데, 이거? 이거 사고 싶어, 언니.
<laughs>
이거 좀 웃기지 않아?
웃기긴 웃겨.
와, 이거 진짜 웃긴데?
그러면은 너 보고 약간 뭐라고 했어? 이런 걸 왜 사냐고.
<laughs> 아니, 너무 웃기잖아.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거 좋다.
<laughs> 아, 그거 예뻐.
아니면 이거. 그리고 이거 두 개.
응, 맞아. 그거 귀여워.
이거는 좀 <laughs> 머리가 얹어져 있어.
<laughs> 이거 하나 한다.
내가 뽑아줄게.
그래? 진짜?
너 바치라 뽑을 거니까 내가 바치라 아닌 걸로 뽑아줄게. 이거.
제 밑에 거 있지? 이건 해야 돼. 웃기잖아. <laughs> 어.
그치, 그리고 뭔가 키, 이렇게, 모르겠어.
아니, 이거 어차피 이런 거 나와도 어차피 재고인데, 악성 재고인데 차라리 재고로 사용할 수 있는 재고가 낫지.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진짜. 사용할 수 있어. 아, 안 할래.
아, 재미없어.
악성재고를 갖고
와, 이거는 똑같은 쿠지를 세 개 가져다 놓으셨어.
그니까, 인기 많은가 보다.
그런가 봐. 1번 판, 2번 판. 이건 뭐야?
비닐봉지? 편의점 비닐봉지인가 보다. 얘가 편의점 아저씨잖아.
아.
흥미는 있었지만 이런 거 나와도 이상하고 이거 나와도 이상하고 이거 나와도 이상하고 이거 나와도 이상하니까 이거를 왜 싫어.
왜 안 해? <laughs> 왜? 이건 왜? 완전 좋은데?
<laughs>
이거 완전 좋은데?
여기도 상이상이 다 나갔구나. 사도 초코노코는 진짜.
<laughs> 사도가 뭐야? 이게 사도야?
얘네가 사도잖아.
다?
얘가 에반게리온 초옥인 것 같고 얘가 이건가? 얘가 타는 거?
응.
얘가 사도 아니야? 이런 거? 아닐 수도 있어.
카고로 인기 많지?
신지는 어디에?
<laughs> 그러게?
신지 안 나오나? 이거 뭔가 매력적인 판이지만
아니, 왜 계속 얘기만 하고 안 한대? 그 밑에 있는 게 중요한 거임?
하나 둘 셋. 어? 아, 재현 셀카가 나왔어요.
재현이는 좋지. 인기 많잖아.
그런가요? 아, 그런가? 아, 뭐 놀랐잖아.
나 먼저
나 런지, 나,
바로 나와버렸군요. 와, 확률이 정말 극악이구나.
사쿠야인 줄. 우리 애기. 다 애기예요.
아니야, 불가능. 여기 써있어.
<laughs> 왜 이렇게 꽝꽝 싸맸어?
그럼 이거 먼저 까자, 일단.
도난 방지 때문인가?
이게 진짜 궁금하니까.
응.
강아지.
어? 파랑색?
약간 민트색이잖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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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웃긴 강아지다.
와, 진짜 웃기다. 너무 불행해 보여. 너무 지금 너무 까칠해.
어. 그리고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이 빨간 강아지인가 보지.
웃기다. 진짜 웃기다.
진짜 웃기다.
니타백 만들어.
예. 여기다 달게.
<laughs>
여기다 이렇게 달게. 내 가방에다 여기다 달게.
응, 좋아.